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주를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이 백성들에게 나타내시되 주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이 가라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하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길을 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적으로는 내일 아, 임직 예배가 있지만 한국은 추석입니다. 어, 여러 참 환경이 어려움 중에도 우리 한국 사람들 잘 끝까지 농사와 모든 산업들을 잘 지켜내고 하나님 주신 중추절을 맞는데, 이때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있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고 잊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 가족 모임이 되도록, 우린 여기 이렇게 흩어져 있어서 <laughs> 떨어져 있어서 예, 명절이 되어도 마음으로만 부모나 또 우리 친지를 그리고 있지만 어, 그곳이 모이는 곳이 곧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이 되게 해달라고, 우상을 따라가고 또 그저 도박이나 여러 가지 세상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가문들, 명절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지금 유대인 절기는 대속죄일 절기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고국을 위해서, 특별히 내일은 임직 예배를 위해서 우리 모든 모임의 장소마다 하나님이 주관이 되시도록 우리 하나님의 인도를 받도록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때를 따라 우리에게 절기를 주시고 여러 행사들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의 주관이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만나고 또 나눔을 갖고 회합을 하고 모든 행사를 진행할 때 오직 하나님 한 분이 모든 일의 주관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고국에는 추석 명절을 맞으며 형제자매들 친지들이 모일 때 우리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예배하며 그 안에서 말씀이 나누어지고 주의 온전하심을 받아보는, 또 주의 통치를 받는 귀한 중추절 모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곡백화와 모든 소산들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내일 임직 예배를 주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난 십 년간 한결같이 지키시고 은혜 베푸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이 귀하고 복된 자리가 우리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아 주님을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온전한 예배의 자리가 기쁨과 감사와 감격의 자리가 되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든 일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를 따르기를 간절히 원하며 언제나 우리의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삼십칠 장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하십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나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호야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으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 여러분, 그 지금 왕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오늘 조금 그 전체 그림을 한번 보고 어, 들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어, 새벽에 온라인으로 어, 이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성경에 대해서 해박한 분들이 제법 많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정리를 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호야김이 분명히 우리 어제 살폈죠. 어, 왕입니다. 유다의 왕인데 혹시 이 여호야김의 배경을 아세요? 역사는 순환이 되기 때문에 지금 뭐 한국의 역사나 당시 유다의 역사나 좀 약간 비슷한 모습이 있어요.
어, 각국 그 이 열강들이 당시에 이 기득권들을 어떻게 밀어주느냐, 또 그들과 어떻게 협력을 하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분수령이 되거든요. 자, 여호야김은 당시에 두 강대국이 있었습니다. 애굽과 바벨론 두 나라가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께서 생각하기에 여호야김은 어느 쪽에 기울어져 있을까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애굽이냐 바벨론이냐 두 나라 중에 어느 나라가 밀어서 여호야김이 왕노릇을 할까요? 예, 애굽입니다. 애굽. 그는 아주 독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큰 날쌘 칼로 잘기잘기 찢어서 화로에 던진 인물 아닙니까? 오늘 일 절에 보면 네 명의 왕이 나와요. 이걸 봐야, 이걸 제대로 알아야 이 예레미야서가 또 특별히 유다의 마지막 그 이 참 폭풍 속에 소용돌이 치는 그 국정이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나냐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 자, 일 절을 딱 읽어보니까 이제 감이 잡히시죠? 바벨론이 민 왕이 있고 애굽이 민 왕이 있다 나오죠. 어, 요시야는 십육 대 왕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마지막 이십 대 왕입니다. 그런데 여호야김이 몇 대냐? 십팔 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고니야는 십구 대예요. 자, 이 왕의 이름을 통해서 당시 왕권의 흐름을 잘 이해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야 열왕기하, 역대하, 예레미야, 하여튼 유다 멸망에 관한 내용이 한눈에 쫙 들어와요. 이 내용을 알아야, 이 배경을 알아야 성경을 읽을 때 아하, 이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이게 이해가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그 이제 물론 하나님 중심의 신정 국가지만은 인간적으로 보면 누구 중심의 국가입니까? 어제 저녁에 우리가 살폈죠? 모세를 중심으로 이 민족이 출애굽하면서 형성이 되잖아요. 그 내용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다루냐면 출애굽기다, 이렇게 다루죠. 자, 그러면 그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에 기록된 성경이 어떤 기록이죠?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렇죠? 자, 그래서 사사가 이제 어, 마지막 사사가 이제 사무엘인데, 사무엘이 사울왕을 초대하잖아요. 초대왕으로 이제 세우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왕정 정치가 시작이 됩니다.
세 명의 왕이죠. 사울, 다윗, 솔로몬. 그때는 이제 통일왕국이에요. 그 성경의 내용이 뭐냐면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입니다. 아, 이렇게 구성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개괄적으로만 아셔도 이 성경을 볼 때 이 맥이 잡히고 이 탁 한눈에 꿰뚫어져요. 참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언제 나눠집니까? <clears throat> 솔로몬 때, 그의 실정 때문에 주전 구백삼십 년 남북으로 나뉘죠. 그죠? 그래서 남쪽은 유다, 북쪽은 북이스라엘. 이렇게 국가가 세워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남북의 여러 왕들에 관한 기록이 바로 열왕기 상하이고, 그 중에서 특별히 남왕국 유다를 중심으로 한 그 책이 역대 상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북쪽 이스라엘 왕조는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이 되죠. 그때까지 왕조에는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 열아홉 명 왕 중에 선한 왕이 몇 명? 아무도 없습니다. 남유다, 남쪽 유다 왕조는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는데 그때까지 왕이 몇 명이 있었느냐? 이십 명이 있었습니다. 그 이십 명의 왕 중에 십육 대가 바로 요시야입니다. 요시야. 요시야는 여호야김의 아버지죠. 자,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십육 대 왕이 요시야인데 그에게 아들이 있는데 세 아들이 다 왕이 돼버려요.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이해하면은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성경이 쫙 들어옵니다. 자, 십칠 대 왕이 누구냐면 여호아스입니다. 여호아스. 그리고 십팔 대 왕이 우리가 어제부터 계속 살피고 있는 여호야김입니다. 그리고 이십 대 왕이 시드기야예요. 모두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자, 그러면 십칠 대, 십팔 대, 이십 대 그랬잖아요. 뭐가 빠졌죠? 그렇습니다. 십구 대 왕이 누구냐? 오늘 본문에 나와요. 바로 여호야긴, 이제 고니야라고 그러는데요. 이 아들만이 여호야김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김이 아들에게 왕위를 물러줬는데 그가 어느 나라에서 서포트를 해서 왕이 되었다고 그랬죠? 애굽. 애굽. 그러면 시드기야는 어느 나라가 밀었습니까? 바벨론. 이제 이해가 되셨죠? 그림이 다 보입니까? 예, 내일 주일은 이런 설명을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새벽에 설명을 드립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세 명의 형제가 다 왕이 됐을까? 이게 역대하 삼십오 장에 나와요. 요시야 왕 당시 국제사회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애굽과 바벨론 이 양강이 패권을 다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역사에 움직이는 손길은 어느 쪽에 있었느냐? 바벨론에 있었어요. 그래서 비교적 경건했던 요시야 왕은 친바벨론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과의 화친을 주장했던 예레미야, 요시야 왕 때 잘 지냈죠. 아, 그런데 애굽 왕 느고가 바벨론을 치러 올라왔네요. 그래서 요시야 왕이 그걸 막다가 활에 맞아 죽었습니다. 요시야가 죽으니까 이 백성들이 그 아들 여호야, 이 여호야아스죠. 십칠 대 왕으로 삼았는데 여호야아스가 아버지처럼 친바벨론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애굽 왕이 그를 삼 개월 만에 폐위를 시켰어요. 대신 형인 여호야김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김이 애굽의 서포트를 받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애굽에 의해서 왕이 되었던 여호야김, 당연히 친애굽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얄미운 거죠. 그 사이에 예레미야는 유다 보고 어디에 포로가 되라고 그랬죠? 그렇죠. 바벨론의 포로가 되라고 그런 거예요. 바벨론 입장에서 보면 예레미야는 자기 편인 거죠. 네. 자, 그래서 그때 바벨론이 점차 세력을 키우면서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을 바벨론으로 잡아가죠. 이게 삼십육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김 대신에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는데, 예, 삼 년 십 개월 만에 그를 잡아갑니다. 왕을. 그래서 여호야김의 숙부 시드기야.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 정책에 협조하는 사람을 왕으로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드기야를 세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이죠. 자, 이제 이해하셨죠? 세 형제가 다 왕으로 뭐 짧게 몇 개월씩 이렇게 왕노릇 했던 이제 그 역사를 우리가 잠깐 살폈습니다. 그러면 바벨론에 의해서 왕이 된 시드기야, 어떤 정책을 폅니까? 보나마나 바벨론 정책을 폈지요. 그런데 백성과 신하의 요구에 못 이겨서 결국은 바벨론을 배반하게 되고, 자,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쫙 역사가 보이니까 이 절을 보면 이해가 확 갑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기가 막힌 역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볼 때는 예레미야가 바벨론 쪽인 거예요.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인데 이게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서 선지자가 자꾸 바벨론 쪽에 항복을 해라 해라 이러니까 이것들이 믿지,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드기야는 그나마, 그나마도 이 예레미야를 석방을 했어요. 시위대 뜰에 갇혀있던 예레미야를 석방을 하면서 부탁을 하는 게 있으니 그 부탁이 삼 절 사 절입니다. 어떤 부탁을 하는가 한번 볼까요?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벨론에 항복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예레미야의 예언이 이루어졌잖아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친바벨론을 주장하는 예레미야와 전략적 제휴를 맺어야겠다. 그러니까 이제 양다리 걸치는 거죠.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 아니라 친바벨론파 이쪽에 속했다. 이런 이제 착각을 한 거죠. 자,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예레미야에게 부탁한 내용이 뭐였습니까? 기도해달라는, 중보 좀 해달라는 이 부탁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결과를 낳느냐? 결국은 자기 무덤을 파는. 아니, 기도 부탁을 했는데 어쩌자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우린 궁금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죠. 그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되냐면 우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에 민감하려는 영적 감각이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한국의 상황을 똑같이 보여집니다. 지금 딱 보면서, 예. <clears throat> 하나님이 바벨론을 예뻐합니까? 기뻐합니까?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그 당시 하나님은 목적이 있으니, 그분의 뜻과 섭리가 있었으니, 예, 뭡니까? 바벨론 왜 사용합니까? 유다가 회개하고 돌아오길 원하는 거잖아요. 이걸 민감하게 알아차렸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요즘에 새벽에 밤으로 기도하는 내용이 뭡니까? 문재인 정권이, 김정은 정권이 세상 사람들 민심 뭐 이런 여론에 휩쓸리기보다는 하나님 두려운 줄 알게 해달라고 우리 그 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예. 자, 왜 하나님께서 원수 같은 바벨론에게 힘을 실어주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왜 그러셨다고요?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겸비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라 이거 아닙니까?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진정한 회개는 하지 않고 바벨론의 수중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환상만 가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계속 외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뭐죠? 아니, 우린 할 수 있다. 아주 장밋빛 미래를 설계하고 있어요. 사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바른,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안 돼 있는 그런 나라, 그런 인생은요, 언제든지 인간주의, 인본주의 뭐 이런 쪽으로 생각합니다. 내일 설교가 자꾸 오버랩이 돼서 제가 절제가 좀 되고 있는데 <laughs> 여하튼간에 예, 무작정 아, 뭐 노력하면 성공하지, 절대 바른 신앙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할 수 있다 이거거든요. 이 태도, 이게 믿음입니다. 그런 사람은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세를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이게 안 되면 회개는 하지 않고 죄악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돌아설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뭐가 되겠지, 어찌 되겠지, 뭐 이런 환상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는 아주 간단합니다. 뭐죠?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가 아니면, 하나님과 멀어지면 틀림없이 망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아오면, 겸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회복시켰다. 이게 우리 개인의 삶에도 똑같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자꾸 부끄러운 일만 한다. 뭐 그 결과는 보나마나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진정 회개하고 겸손하게 서면 우리 하나님 틀림없이 다시 일으킨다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는 건 하나님 중심적인 삶입니다. 그런 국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가 기도는 하지요. 그런데 사실은 지금 어떤 기도로 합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값싼 것으로 만드는 이제 이런 상황이 여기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습 이상으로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은 없이 그냥 기도만 한다? 여러분, 이게 기도입니까? 아니, 이제 문제는 기도를 안 한 것도 문제예요. 어, 좀처럼 하질 않아요. 네. 그런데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려고 하지는 않으면서 기도만 한다 이거예요. 이런 기도는 어떤 기도다? 하나님의 은혜를 값싸게 만드는 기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관계잖아요. 막힘이 없는 친밀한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 되는 그런 관계잖아요. 자, 이제 오 절부터 한번 볼 텐데요. 우리 오 절 한번 읽을까요? 같이 오 절 읽겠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clears throat> 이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된 것이 좋은 일은 아닙니다. 예레미야로서는 여호야김 왕을 비롯한 친애굽파에게 너무 심하게 박해를 당했잖아요. 그때보다는 덜 힘들겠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을 배반하고 애굽을 끌어들여서 유다로 진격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벨론이 어떨까요? 기분이? 니들이 양다리를 타더니 내가 너를 왕으로 세웠는데 배신해? 바벨론이 예루살렘으로 진격해서, 예, 뭐 일단 바벨론 군대 입장으로서는 애굽과 부딪히면 손해니까 잠깐 철수를 했었어요. 그래도 다시 들어오잖아요. 그 당시에 친애굽이 들어와서 딱 또 친애굽파가 막 득세를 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 군대가 돌아오리라 이 말씀을 선포하라고 그러잖아요. 너희들 자꾸 애굽을 의지할래? 예, 그렇게 하면 바벨론 군대가 또 들어와서 여기 다 불살라 버린다. 그게 육 절에서 팔 절 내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세요. 아니 이 백성들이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골탕 먹는 게 하나님이 기뻐서 그러시나요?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이 섭리를 보라 이거예요. 제발 좀 영적으로 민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 되게 만들어라. 그 내용 아닙니까? 이제 구 절로 십 절까지를 읽고 마치겠습니다. 구 절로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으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여러분, 친애굽파가 득세하고 있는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이 말을 지금 전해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다 이해하셨죠? 예. <laughs> 그러니까 이 말씀 전하다가 예레미야는 어떻게 당합니까? 또 박해와 핍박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특징이 뭐냐면 상황에 따라 애굽이 들어온다고 해서 애굽 편에 들어간 적이 없고요. 바벨론이 온다고 해서 바벨론 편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그가 하는 일은 뭐죠? 항상 하나님 중심. 말을 바꾼 법이 없습니다. 자기 안위 때문에 말씀 전하기를 거부하는 자가 아니었어요. 이게 바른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바른 기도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시드기야 왕처럼 그냥 상황에 따라 처신하는 그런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시드기야가 마지막에 어떻게 죽습니까? 예, 눈이 뽑혀서 죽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예요? 신앙의 지조 아닌가요? 예레미야처럼 말씀과 신앙적 양심을 따라 살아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기도만 그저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먼저 순종부터 제대로 하라. 그리고 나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왜, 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안 됩니까? 예레미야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말씀을 굳게 붙잡은 거죠. 자, 우리가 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리더가 되고요, 정말로 영역이 생기는 비결은 뭐냐면 말씀을 청종하는 거 아닙니까? 말씀을 청종하면 은혜가 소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험을 통과하면, 이 유혹, 핍박, 환난 이거를 통과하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다워집니다. 자, 그러면 우린 어느 길로 원할 거냐? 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역사는 계속 뭐 흐르죠. 왕은 계속 바뀌고 뭐 상황 상황마다 하나님은 말씀을 뜻을 펼치시고 그렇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대로 정말 우리 마음에 소중히 받고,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청종했는가, 순종했는가 이걸 점검하면서 회개할 것 회개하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은 그의, 그분의 놀라운 역사와 섭리 속에서 우리를 더욱 귀하게 사용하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에 순종 없는 신앙과 정욕을 위한 기도는 잘못된 신앙이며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임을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헛된 소망을 쫓으며 스스로 속이는 신앙, 어리석은 기도를 하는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속지 않아 탐욕을 향하는 마음으로 또 자신의 뜻과 방법으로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고자 하는 마음과 기도를 온전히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구하며 청종하기를 원하오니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행동하는 전심의 기도로 응답의 복을 누리고 영광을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려고 우리가 회개만 하면 끝까지 우리를 도우시려고 함께 하십니다. 문제는 피하면 안 된다는 거죠. 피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순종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하고 내일 복된 성일을 준비하며 또 우리 임직 예배를 준비하며 우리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이 정말 영적인 민감과 하나님 보시기에 은혜를 은혜답게 간직하고 살아가는 성도, 하늘 성도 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 올립니다. 하나님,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 가운데 함께하며 또 각인되어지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월 흐르고 역사는 바뀌어도 여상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시고 주의 인도가 함께하시니 진실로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주의 백성들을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동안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지 못하며 이 아침에도 기도하고 있는 이 가증한 마음과 입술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온전히 씻겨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은혜의 길, 믿음의 길, 감사의 길, 기도의 길을 가기를 원하오니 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우리 주님 앞에 더욱 간절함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면, 주님께서 인도하시면 이 모든 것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권능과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기름 부으심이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